정답은 4번입니다. 143번의 정답은 4번이고요. 자, 이차함수 fx에 대하여 함수 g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 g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할 때 f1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지. 자, 그럼 일단 주어진 함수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뭐야? 절대값 x가 0보다, 아니, 2보다 클 때니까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고 x가 2보다 클 때는 요 함수다라는 거야. gx는. 근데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x가 음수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달고 풀리는 거고, x가 2보다 크면 양수니까 절대값 풀릴 때 그냥 풀리겠지. 그리고 그 사이에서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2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함수 fx 2차 함수로 풀린다라는 거지. 되니? 자, 그럼 이제 이거 가지고 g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얘가 gx니까 이거에 대한 도함수 f'x가 다 극한값을 가지면 되겠지. 자, 미분해주면 얘는 마일, 얘는 f'x, 얘는 1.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을 때, x가 2보다 클 때. 는은 빠지는 거야, 빠지는 거야, 는은. 그럼 이제 마이너스 2에 대한 미분계수가 존재하려면, 마이너스 2에 대한 미분계수가 존재하려면 여기다 마이너스 2 있는 거야, 여기다 마이너스 2 있는 거야. 즉 f prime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 2에서 미분계수가 존재하려면 f prime 2가 1이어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지? 자, 그럼 여기서 fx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2차함수라고 했잖아. 이거 싹 미분해주면 2ax 플러스 b가 되고요. f prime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a 플러스 b, 얘가 마이너스 1이다. f prime 2는 4a 플러스 b, 얘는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래서 얘네들을 변변 더해주면 2b는 0, b는 0, a는 4분의 1이다 라는 게 나옵니다. 자, 이제 c만 찾으면 되겠죠? C는 연속성, 연속에 대한 미분 가능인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2 넣었을 때, 2 넣었을 때 같아야 되니까 f2는 2다. f2는 2다. B가 0이고 a가 4분의 1, f2는 2 넣었을 때 1 더하기 c, 얘가 2가 되려면 c는 1이다 라는 게 나오네. 자, 그럼 이제 f1은 a가 4분의 1, c가 1, f1은 1 넣어주니까 4분의 5다 라는 게 나오겠죠. 그래서.